승희 왜 거기 앉아서 먹어?
응?
왜 그, 좋아?
여기가 더 쓸거. 응.
아, 밖에 너무 예쁘다.
저게 어떤 예뻐서 저 보려고.
음, 보면서 먹으니까 더 맛있지?
응.
똑똑한데, 우리 승희?
엄마 저게 담, 음,
응. 문 열어도 이제 하나도 안 춥네.
어, 보라색, 보라색.
보라색?
아니, 장미꽃, 벚꽃.
응. 벚꽃?
아, 근데,
응,
와, 경찰 잡혔는데. 아까 전에 엄마가 날 구할 방법을 생각해서 날 아까 전에 구해냈다, 그치?
응. 무슨 얘기야?
아니, 나 경찰 잡혀갔잖아. 엄마가 나 구할 방법을 찾아서 이렇게 나한테 구했잖아.
꿈 꿨어?
응.
응, 그런 꿈 꿨어?
응. 그리고 민자꾼 것도.
그랬어?
응. 응. 그래서 발 찬 거야. 계속 계속.
그래?
응.
커튼에 아이스크림 묻을지 않을까?
오케이.
조심해.
응.